방님, 휴식 없이 주 칠 회 운동은 비추천하시나요? 옛날에, 저도 옛날에 약간 그런 마인드가 있었어요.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아, 일주일에 하루는 무조건 쉬어야지, 이런 마인드가 있었거든요. 근데 보디빌더 분 중에 남경윤 선수님이라고 있어요. 키는 좀 작으신데 몸 진짜 좋으신 선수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아마 보디빌딩 좀 아시는 분들은 남경윤 하면 다 알죠. 남경윤 선수님이 인스타에 이런 글을 쓰셨어요. 자기 일주일에 하루씩 쉬면 일 년으로 따졌을 때 며칠을 쉬냐. 그러면은 절대로 경쟁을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난 안 쉰다. 그러니까 그걸 보고 <laughs> 야, 역시 선수 마인드. 저게 맞는 말이야. 그래서 저도 이제 일주일 안 쉬고 한번 해봤거든요. 제 기준에서는 크게 관절에 무리가 없었어요. 근데 그게 뭘 얘기하냐면 진짜로 극한으로 운동을 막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쉬어야 되는데, 저처럼 운동을 설렁설렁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일반인 기준에서 설렁설렁 운동하시는 분들은 이미 회복이 너무 많아. 이해되세요? 저 말고 지금 구독자님들 마찬가지예요. 본인들은 회복이 너무 많아. 일주일에 한 번 더 쉴 필요가 없는 거야. 어차피 운동 강도가 그렇게 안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서 시간이 된다면 일주일에 일곱 번 운동하는 거 추천드리고, 일곱 번 운동했더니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은 하루 쉬어라. 개망친. 질문이 있습니다. 보통 하이바보다 로우 바 스쿼트가 허리에 부담이 간다고 하는데 저는 정반대입니다. 원인을 잘 모르겠는데 혹시 왜 그런지 아시는지 궁금합니다. 자, 요거는 구조적으로는 로우 바를 하게 되면 고관절이 구부러져요. 하이 바는 상체가 서 있는데 로우 바를 여기 발을 이제 낮춰서 들면 몸통이 이렇게 꺾이거든요. 고관절 쪽에 힘을 훨씬 더 많이 끌어다 쓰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허벅지 뼈의 길이하고도 연관성이 되게 커요. 허벅지 뼈가 너무 길어지면 앉는 게 되게 힘들어지거든요. 똑바로 앉는 게 힘들어져요. 무게중심이 뒤로 가버리기 때문에. 경골과 대퇴골과의 길이에서 대퇴골의 길이가 길어질수록 로우 바가 되게 적합해져요. 구조적으로. 그래서 아마 그런 체형이 아닐까라고 일단 일 차적으로 생각은 되네요. 만약에 그런 체형, 그러니까 대퇴골의 길이가 긴 체형에서 하이 바를 하게 되면은 무게중심이 뒤로 넘어가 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아예 앉는 것 자체가 힘들어지는 그런 체형일 때는 오히려 대퇴골과 그러니까 척추와의 합이 로우 바에 조금 더 적합해지는 형태가 나오기도 해요. 제 회원님 중에도 계세요. 개망치님. 아, 아까, 아까 그거죠. 로우 바 질문하신 분. 제가 경골보다 대퇴골이 깁니다. 그렇죠. 그래서 개망치님처럼 이렇게 대퇴골이 긴 분들은 로우 바가 굉장히 적합해요. 그래서 로우 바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불 빨래 자주 하잖아요. 중급자 빡세게 주 사 일 하는 거랑 팔십 퍼센트 힘을 써서 주 육 일 하는 거랑 뭐가 더 나은가요? 이거는 뭐 비슷한데요? <laughs> 뭐가 더 낫다고 할 수 없고 그냥 빡세게 주 육 일 하는 게 제일 좋죠. 왜 팔십 퍼센트만 육 일을 하려고 하세요? 그럴 이유가 있나요? 그냥 빡세게 육 일을 하면 되잖아. 초중급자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있어요. 빡세다는 기준 자체가 그게 빡센 게 아니거든. 저도, 저도 선수들하고 운동을 해보면 많이 느껴요. 아, 나는 빡세다고 생각했지만 이게 빡센 게 아니었구나. 이걸 명확히 하셔야 돼요. 본인의 백 퍼센트를 써본 적이 대부분 없어요.
초중급자가 자신의 백 퍼센트를 써본 적이 아예 없어. 그러니까 초중급자인 거예요. 자신의 백 퍼센트, 백 퍼센트를 써봤으면 이미 선수급이 돼 있어야지. 대부분이 자신의 백 퍼센트를 몰라요. 그러니까 그냥 나, 내 생각에 아 나는 빡세게 했다 그러면은 팔십 퍼센트 근접했을까요? 제가 봤을 때 팔십 퍼센트도 못 갔을 거라고 보는데. 그렇기 때문에 초중급자라면 그 빡세게 육 일 해라. 강추합니다. 어, 신진금님, 레그 컬 할 때 종아리에 자꾸 쥐가 납니다. 뭐가 문제일까요? 그러니까 레그 컬이라는 운동은 어, 기본적으로 두 가지 관절을 신경을 써야 돼요. 우리가 다리를 구부리는 거죠. 두 번째는 고관절을 피는 것도 돼요. 여기서 다리만 구부리는 게 아니라 고관절을 필 수 있어요. 레그 컬을 하면서 이렇게 살짝 들 수 있죠. 레그 컬을 하면서 이렇게 무릎을 살짝 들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무릎을 구부리는 동작과 고관절을 펴는 동작을 같이 하면 조금 더 햄스트링의 자극을 키워갈 수 있어요. 이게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육안으로 보일 정도로 막 무릎을 드는 게 아니라 내가 느낄 정도로 아주 살짝만 들어도 햄스트링으로 자극이 조금 더 이동이 돼요. 근데 고관절 자체를 완전히 고정시키고 무릎만 구부리게 되면 이 gastrocnemius라고 하는 근육이 비복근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종아리 근육. 종아리 근육 중에 가장 겉면에 있는 종아리, 그냥 우리가 육안으로 보이는 어떻게 보면 피부 바로 안쪽에 있는 근육이겠죠. 그 gastrocnemius라고 하는 근육 자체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 슬관절의 굴곡을 갖고 있어요, 얘가. 그래서 햄스트링의 자극을 못 쓰시는 분들, 햄스트링의 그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gastrocnemius의 굴곡 기능을 더 쓰게 되는 거예요. 원래는 얘가 보조 기능 정도로 사용이 돼야 되는데 주기능으로 전환이 되는 경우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람은 오래 앉아 있잖아요. 사람이 앉아 있는 시간이 되게 길어요. 지금 질문을 주신 어, 신진금님도 아마 좌식 시간이 되게 기실 거예요. 근데 좌식이라는 건 앉을 좌잖아요. 앉을 좌. 이 햄스트링이라고 하는 근육은 좌골에 붙어 있어요. 좌골. 그러니까 우리가 앉아 있을 때 그 좌골을 깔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햄스트링은 좌골에 붙어 있다 그랬죠. 그러면 햄스트링 자체에 계속 이렇게 압박을 주고 사는 거예요, 인간이. 그러면 햄스트링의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왜냐하면 혈액순환도 잘 안 되고 항상 눌려 있으니까. 손을, 손을 한번 이렇게 눌러보세요. 어떻게 되나? 이게 전완을 한번 꽉 잡아보세요. 그럼 손이 자동으로 말려, 이렇게. 그럼 내 햄스트링 자체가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레그 컬을 하게 되면 원래는 햄스트링이 힘을 많이 써야 되지만 gastrocnemius가 어, 얘 힘보다 더 쓰려고 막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질문하신 것처럼 쥐가 나기도 하고 실제로 막 종아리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의 숫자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햄스트링을 충분히 케어를 하고 구부리는 힘을 써보고, 그리고 고관절을 약간 피는 힘을, 몸통의 힘을 잘 준 상태에서 연습을 하다 보면 조금씩 개선이 되실 거예요. 갓카님, 윤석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디 윤석열이라고, 윤석열 대통령님. 유, 윤석열 대통령님이라고 해야지. 어디 윤석열. 자, 저는 윤석열 지지자입니다. <laughs> 아홉 시에서 열 시로 늘어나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아, 절대 아니죠. 아홉 시에서 열 시로 늘어나게 하니까 개새끼들인 거지 다행인 게 아니에요. 지금 이거 노예가 되는 과정이에요. 지금 국장님 지금 노예가 되는 과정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홉 시로 차단했다가 열 시로 늘어지니까 어, 나 그나마 너무 좋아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게 노예가 되는 전형적인 과정입니다. 개새끼들이라고 해야 정상인 거예요. 아, 이제 또 빡치네. 자, 이게 뭐냐. 옛날에 우리 흑인 노예들을 막 다룰 때 발에 왜 쇠사슬 묶여있는 거 알죠? 이렇게 동그란 추 달려있는 거 뭔지 알죠? 노예들 도망 못, 못 가게 해놓는 거. 나중에 그렇게 다 해놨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와씨, 내, 내 발목에 있는 사슬이 씨발 더 번쩍이고 멋있다고 자기들끼리 그러고 있었대. 지금 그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와, 소름. 이러면 안 됩니다. 그나마 다행입니다가 아니라 저항을 해야 돼요. 그 저항은 투표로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국민이 저항하는 건 투표입니다. 그래서 똑바로 해야 되는 거예요. 구장님한테 제가 뭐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왜 사람은 생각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 하지만 저의 생각은 이렇다. 슉슉복복님, 형님 삼십, 서른 살입니다. 노베이스로 일 년 공부해서 생체 이 급, 낮음 씨피티 두 개 따고 와, 트레이너 쪽으로 가고 싶은데 시간을 좀 더 투자해서 씨에스까지 취득하고 하는 게 좋을까요? 코치님 체육관 직원분들 뽑으실 때 어떤 걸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충분하십니다. 슉슉복복님 충분한 자격이 있어요. 생체도 없는 트레이너들 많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피트니스 시장이 그래요. 생체 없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무조건 일단 트레이너를 시작하세요. 저는 영상에서도 많이 얘기했지만 트레이너는 트레이닝의 질도 물론 중요해요. 그러니까 제 마인드는 트레이너의 질이 우선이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데, 제, 저는 지금 사업을 하고 있죠. 어쨌든 장사를 하잖아요. 지금 헬스장을 운영을 해요. 헬스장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트레이너의 질보다 더 중요한 게 매출이야. <laughs> 그렇지 않겠어요? 슉슉북북님도 저랑 같은 마인드실 것 같은데, 트레이너 질보다 아니, 매출이 더 잘 나와야지. 트레이너 질은 겁나 좋아. 근데 매출이 안 나온다고 생각해보세요. 그거만큼 짜증나는 것도 없어. 그래서 일단 트레이너를 해서 세일즈 능력이라는 것도 결국에 공부로도 될 수 있지만 약간 좀 선천적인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세일즈 능력이라는 건 본인의 매력이잖아요. 내, 내 매력이 내가 말을 잘해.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그냥 녹여버리지. <laughs> 이걸로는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걸로 녹여버리고 약간 몸으로 딱 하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죠. 그러니까 이제 매출이 잘 나와요. 근데 이런 식이 되면은 괜찮아. 근데 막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한 트레이너인데 매출이 안 나와. 그러면 안쓰러워요. 막 공부도 하고 뭣도 하는데 매출이 안 나와. 아, 그럼 그거만큼 안타까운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무조건 시도를 해서 이게 공부하는 것과 실제 회원님을 티칭하는 것, 그리고 시, 공부하는 것과 실제 회원님을 티칭하면서 그 회원님이 나와 운동을 더 하고 싶게 만드는 것은 또 조금 결이 다르거든요. 이것도 이제 많이 하다 보면 조금씩 늘어나겠죠. 어, 슉슉북북님도 일단 트레이너를 도전을 해요. 무조건 시작을 해서 매출을 잘 끊는 트레이너가 돼야 돼요. <laughs> 그게 현재 우리나라 피트니스 시장의 어, 시작이고 끝입니다. 아, 우리 머슬킴님. 자, 아, 인사 받고 가야지. 자, 머슬킴님 감사합니다. 저희 머슬킴님은 제 채널에 지분을 가지고 계신 멤버십 회원님이세요. 이렇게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들은 아이디 옆에 딱지가 붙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기 쉽게, 어우 그냥 막 제가 그냥 한눈에 들어오네. 자, 멤버십 회원이 되시면 제 이 라이브 영상은 앞으로 풀 영상이 멤버십 회원님들 전용 영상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멤버십 회원님이 되시면 라이브 영상, 풀 영상을 전부 다 시청하실 수 있으세요. 라흐마니 노프님, 황철순 선수 식단 영상이 얼마 전 올라왔던데 이에이에이를 엄청 먹던데 이에이에이를 따로 먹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에이에이 프로틴, 프로틴에 포함되어 있어서 따로 먹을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요. 그러니까 프로틴에 포함이 돼 있는 거는 굳이 내가 따로 섭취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비씨에이에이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그 황철순 선수 영상을 제가 봤거든요. 항상 영상에서 얘기를 했어. 헤비급 빌더 기준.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인이 따라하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laughs> 일반인이 헤비급 빌더가 아니잖아요. 황철순 선수가 먹는 양이 진짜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거를 소화시키는 거, 그러니까 소화가 된다라는 게 결국에 헤비급 빌더로 갈 수 있는 기본 요건 중에 하나예요. 저도 아까 지금 라이브 영상 초기에도 얘기했지만 저는 먹는 양이 안 돼. 그러니까 그렇게 먹으면 다 설사예요. 그러니까 저는 헤비급 빌더로 갈 수 있는 요건이 일단 일 차에서 탈락이 된 거예요. 이런 사람, 그러니까 저 같은 몸을 가지고 있는, 저 같은 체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헤비급 빌더가 될 수가 아예 없어. 그러니까 노력을 하더라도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소화 기능이 그걸 못 따라가니까. 그래서 황철순 선수가 올린 영상은 이제 본인이 먹는 영상을 헤비급 빌더 정도가 되는 사람들은 이 정도 양을 먹어라 라고 올린 거기 때문에 일반인 기준에서는 그거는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절대 따라할 수 없습니다. 따라, 따라해서도 안 돼요, 사실. 근데 만약에 나는 헤비급 빌더가 아닌데 그렇게 따라해서 먹었더니 소화 흡수가 잘 돼. 몸도 막 엄청 좋아져. 넌 헤비급 빌더가 될 상이야. <laughs> 이해되시죠?